카오야 퇴근하고 카오야 사러 왔어요. 한 마리 샀더니 팔십일 위안. 그러면 저기 안에서 이렇게 잘라주시거든요, 다. 싸 먹어, 알지? 오이랑 넣고.
慢点。
음.
我吃一个，
<laughs>
爸爸。
어, 좋아. 안 먹어. 잘 먹어. 아니, 고기가 이렇게 많은데 고기를 안 먹고 자기 뼈다구만 먹고 있네.
有味儿，不。
야, 뼈다구가 맛있냐? 어? <laughs> 오늘은 회사 끝나고 와서 땅콩이랑 슈아이는 요 교자만두 이쁘죠? 이거 할머, 시어머니가 빚은 거. 진짜 이뻐, 색깔. 막 이거 핑크 색깔 이런 거 용과 그 빨간 걸로 내고 그랬대요. 너무 이뻐. 이런 거는 부추. 이런 거 내 색깔 다른 건 모르겠네. 핑 이거 보라색이랑 이런 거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네. 이렇게 교자가 물에 둥둥 뜨면은 거의 다 익은 거예요. <laughs> 맛있어. 응. 맛있지?
这个我。
땅을 먹어.
自己啃吧，好吧。
그래, 먼저 그거 하나 먹어, 알았지?
说 话。
왔습니다. 오랜만에. 옥수수 식빵 샀어요. 오이 샀어요, 오이. 오이 사고 무 좀 사야지. 중국은 조선무가 없어가지고 다 이렇게 생겼어, 무가. 맞아, 쏴미요. 볶아서 먹으면 맛있기 때문에 조금만 있는 걸로. 응. 마늘 정도 하나 살게요. 조금 너무 많은데 근데? 어휴, 왜 이렇게 많지? 살또다. 이거 그냥 이거 또야?
这 个豆芽要不？
아니, 고추를 좀 사야겠어. 이거 고추. 파프리카? 좀 예쁘게 생긴 거 사고 싶은데. 나도 사고 단호박도 좀 사갖고 죽 끓여서 먹을까? 어떤 게 좋은 건지 모르겠네. 이거 하나 사보자. 이거 삽니다. 땅콩아, 뭐 먹고 싶은 거 없어? 과자? <laughs> 과자밖에 없어, 먹고 싶은 게? 아, 슈아이가 담았어.
哦，给 你买一个。
오늘 살게요. 이런 거 그냥 아무거나 사면 돼. 이런 거, 소면, 얇은 걸로다가. 근데 여기 중국은 국수 종류가 엄청나게 많아가지고. 한국은 중면, 소면, 뭐 칼국수면 이 정도잖아요. 근데 되게 많아요, 종류가. 엄청 얇은 것도 있고. 칼국수면도 종류가 많고 막 계란 들어갔냐 안 들어갔냐 막 이렇게 또 따지니까. 마요네즈, 딸기잼도 하나 살게요. 옥수수 전분, 옥수수 전분. 아?
嗯，真好吃。
소고기 구워가지고 요 양파랑 양송이 버섯도 굽고.
韩国菜，韩国菜，韩国菜，中国菜，中国菜。
맞아. 이건 내가 먹고 싶어가지고 연근 냉채 하나 하고. 기가 붕붕. 여기는 멍멍씨네 비행장. 말썽쟁이 야옹이들이 엿보고 있네요. 계란 샌드위치. 이 안에 에그 샐러드 해가지고 이렇게.
곰탕이랑 <laughs> 김치, 고기 볶음, 감자 볶음. 땅콩 먹어요. 우리 하나씩, 하나씩 먹는 거야? 엄마부터 주는 거야. <laughs> 이, 네, 째 먹어요.
와,
음. 일이 또 많아요, 요즘에. 세척실에도 엄청 많은 종류들이. 얘네는 다 블랙 코팅용. 여기 엄청 많죠, 일이? 팔레트로 이렇게 나무 상자로 그냥 오는데 이제 미친 듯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있어, 또, 또 왔어, 지금. 어허. 그렇구나. 저 뱅쇼 끓이고 있어요, 뱅쇼. 좀 맛없는 와인이 있어가지고 오렌지랑 레몬이랑 사과, 정향, 계피 넣고 막 끓여요. 십오 분 끓여주려고요. 내일 회사 갈 때 갖고 가서 먹어야지, 텀블러에다가. 미친 듯이 일을 하고 있어요, 지금. 이거 싹 어제 밤까지 다 해가지고 아홉 시 정도까지 다 해가지고 포장해서 보냅니다, 딱. 지금 열심히 일만 하고 있거든요. <laughs> 아주 장난이 아닌데 일이 쌓여 있어가지고. 지금 물건이 엄청 많이 왔어, 지금. <laughs> 이제 <laughs> 어, 떨어질까봐 무서워. 이만큼이 또 와가지고. <laughs> Oh my god. 죽을 싸왔습니다. 장염 걸려가지고. 슈아이랑 저랑 뭘 잘못 먹었는지 아주.
这吃就行了。
아니야, 뜨거운 물 넣어야 돼.
嗯，刚好，
뜨거운 물 넣어야 돼.
刚好。
나는 죽으로 먹을 거야, 나는. 이거 뜨거운 물 넣어야 돼.
嗯
김도 먹어, 자기야.
嗯。
김. 부대찌.
맛있겠다. 와. 어, 땅콩 잘 먹고 있어요. 이제 안 보여줘, 엄마? 닭발도 시켜가지고. <laughs> 닭발. 맛있어?
응.
<laughs> 한번 오늘 해보려고요. 긁는 걸로 그냥. 어? 너 땅콩아, 아빠 아빠 하는 거 봐봐.
嗯，谁知道谁给我种的？
<laughs> 땅콩이 잘 돼? 잘 돼?
等会不是那么夸的。
<laughs> 块钱。
哎呦，还能有。
땅콩이, 우와, 땅콩아, 이야, 이 칠십구 여기 여기 다 다 해. 여기 칠 있잖아. 칠 찾아야 돼. 칠. 땅콩, 너 오십 원 당첨됐어. 만 원. 넌 없어?
没有。
아, 아빠 없대.
나가 있어.
어, 땅콩 있어. 왜 땅콩 여기를 하면 안 돼? 알았지? 여기 해. 어, 여기 나도 이십 원. 칠. 그지? 이십 원 있고 여기 여기 칠. 이십 원 있고.
엄마 왜
와, 우리 십 원 벌었다. 십 원.
아빠는 왜 여기 이십오?
없어 없어. <laughs> 땅콩아, 깎아서 먹어. <laughs> 谢谢啊.
이거 뭐야?
아, 십 원 벌었다. 한 장에 이십 원이라 세 장에서 육십 원인데 땅콩이 오십 원 당첨되고 나 이십 원 당첨돼가지고 총 칠십 원이라서 십 원 벌었습니다.
어, 따뜻해.
응. 아이스크림 먹어.
你装着吧，我看着。
응. 그러니까 또 시어머니가 교자만두 해가지고 <laughs> 냉동실로.